자, 우리 이정후 선수 일 절은 동작과 함께, 이 절은 박수와 함께 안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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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려버려라. 다 같이 갑니다.
안타 안타 날려버려라 키움 히어로 이정후.
자, 우리 일단 우리 김혜성 선수에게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이정후 선수만 믿고 다시 한번 힘찬 박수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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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정후 안타! 이정후 안타! 이정후 안타! 이정후 안타! 힘차게 박수!
키움 히어로즈 요청으로 공격 판독을 실시하겠습니다.
사 번 타자 야시 스윙.
날려라 안타, 날려라 홈런, 히어로즈의 예시한. 날려라 안타, 날려라 홈런, 히어로즈의 예시한.
토이그 짝짝짝 짝짝짝 짝짝짝. 유격수를 향해 뛰어!
오 번 타자 송성문.
자, 우리 일사일삼로 찬스입니다. 자, 우리 다섯 개 송성문 선수입니다. 박수! 송성문 안타! 송성문 안타! 송성문 안타! 송성문 안타! 자, 우리 송성문 선수 응원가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처음인데 이 절은 박수로, 일 절은 동작과 함께 짝짝짝짝.